100년 만에 나온 선수, 야구의 한기주, 축구의 박주영, 역대 고교 선수 중 최고의 재능 중 한 명으로 평가받았던 한기주는 공식전 최고구속 153km의 강속구와 함께 제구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고교 3년 동안 단 4실점 0점대 방어율을 자랑했고, 이렇다 보니 사실상 탈고교급을 넘어 탈크보급 재능으로 분류되고 있었죠. 실제로 고교 시절 뉴욕 양키스가 250만 달러를 제시했을 만큼 메이저리그에서도 큰 관심을 보이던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KBO에 도전 의사를 밝힌 한기주는 2006 시즌 당시 고졸 투수 최다 계약금인 무려 10억 원의 기아 타이거즈의 지명을 받게 되죠. 2006 시즌 선발에서는 부진했지만 오히려 구원투수로 전환하면서 0점대 평균 자책점으로 좋은 활약을 했고, 2007, 2008 시즌에는 2년 연속 20세이브 이상을 기록했을 만큼 팀의 마무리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고3 때 이미 팔꿈치 인대가 망가졌을 만큼 고교 시절 심각했던 혹사부터 2006 시즌 프로에서도 이어진 혹사로 인해 2009 시즌부터 잔부상에 계속 시달렸고, 결국 그 부상들이 매 시즌마다 발목을 잡으며 큰 활약 없이 2019 시즌을 끝으로 은퇴하게 되죠. 임팩트 있었던 시즌들도 있었지만 그가 가진 재능에 비하면 너무나도 아쉬운 커리어였습니다.